오늘은 치료신앙에서 예방신앙으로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지진이 일어나기 전에 사람들은 이제 지진이 일어나고 나서 아, 지진이 일어났구나 라고 하는데, 새라든지 어떤 동물들은 지진이 일어나기 전에 그것을 미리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리를 지어서 떼를 지어서 이동하는 장면이 나오곤 합니다. 사람들은 땅이 흔들리고 건물이 무너져야만 그제서야 아, 지진이 일어났구나, 피해야 되겠다 라고 하지만 동물의 감각은 좀 더 다른 것 같아요. 훨씬 더 미세한 떨림, 미세한 것까지 느끼고 캐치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보기에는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동물들은 탈출을 하고 또 무리를 지어서 이동하는 것을 봅니다. 2008년 5월에 중국에서 쓰촨성 대지진이 아주 크게 일어났죠. 그때 많은 사람들이 죽고 도시 전체가 거의 다 무너지다시피 했습니다. 그 대지진이 일어나기 이틀 전에 그 도시의 호수에 있는 개구리하고 두꺼비들이 다 사라졌대요. 이틀 전에. 그리고 그 사진을 보니까 어디론가 막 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아, 무슨 뭐가 있으려나, 지진이 있으려나 그랬는데 이틀 후에 엄청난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확실히 동물들에게는 이 지진을 미리 감지하는 그런 아주 센시티브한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읽은 말씀은 이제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는 남유다의 멸망을 예언한 선지자입니다. 남유다의 수도인 예루살렘은 당시에 죄악과 허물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끊임없이 심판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북쪽에 있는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겠다 여러 차례 알려주셨습니다. 물론 아직 바벨론으로 시작되어서 이 침략 전쟁, 이 심판의 전쟁이 아직 시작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선지자의 예민한 심령은 전쟁의 아픔과 고통을 미리 당겨서 생생하게 느끼고 있는 거예요. 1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9절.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 속이 아프다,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아멘. 아직 전쟁이 일어난 것은 아닙니다. 근데 선지자의 심령 속에서는 이미 전쟁이 일어난 것을 선지자의 어떤 영적인 감각으로 감지를 한 거예요. 전쟁의 경보와 나팔 소리를 내 심령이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아직까지 천하태평이에요. 바벨론이 일어나서 온다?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남유다에게는 또 그 아래쪽에 애굽이라든지 이집트라든지 옆에 아주 강력한 그런 우호적인 나라들, 민족들이 있기 때문에 웬만한 나라가 와서는 우리는 무너뜨릴 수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평안을 선포하고 평안을 이야기하는데 예레미야 선지자 마음속에는 이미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사람의 귀에는 들리지 않지만 선지자의 예민한 심령에는 이미 전쟁의 경보를 감지했습니다. 육신의 귀로 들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심령에 이미 전쟁의 사이렌을 울리셨어요. 그래서 마치 지진이 일어나기 전에 지진을 미리 감지한 동물처럼 선지자의 심령은 두렵고 떨리고 답답했습니다. 이제 이것이 선지자의 운명이죠. 성령의 감동 안에서, 말씀 안에서 심판을 미리 감지합니다. 아, 이렇게 가다가는 하나님 치시겠구나, 하나님이 혼내시겠구나, 이게 너무나 실제적으로 느껴지니까 거기에 두려움과 슬픔이 엄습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레미야의 현재 영적인 상태였습니다. 한편 예루살렘 백성들의 상태는 어땠습니까? 이것과는 완전히 반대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예루살렘 백성들은요, 이런 예레미야 선지자하고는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나 또 전쟁의 어떤 그런 데서는 알지를 못해요. 어리석고 지각이 없다. 그런 데는 전혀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신에 악을 행하는 데는 지각이 있고 빠르다. 선을 행하는 데는 무지한 거죠. 하나님의 심판의 시계는 찰칵찰칵 지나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 계획은 진행이 됩니다. 심판과 파괴가 시작이 되는데요. 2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여러분, 이 23절의 말씀을 보면 어떤 성경의 어느 부분이 떠오르십니까? 창세기 1장이 떠오르죠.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나님의 심판이 어느 정도 수준까지 이루어지느냐 하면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무의 상태로 만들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창조 이전의 모습으로.
그냥 단순하게 고쳐 쓸 수 있는 정도가 아니니까 완전히 물어 만들어서 새로운 창조가 아니면 희망이 없다라고 하면서 사실 하나님은 굉장히 강력한 메시지, 강력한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그 강력한 심판이 아직 눈에 보이게 시작된 것은 아니니까 선지자만 이것을 느끼고 있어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을 어떻게 막아야 되는데 아무리 선포를 해도 듣질 않아요. 뉴스를 보니까요, 중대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교육이 진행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산업 현장에서 재해가 발생하면 인명사고가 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막아내기 위해서, 인명피해로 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예방교육을 미리미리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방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미 일이 일어나고 나서 수습을 하고 치료를 하면 이미 늦은 거잖아요. 그래서 예방교육을 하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도 예방접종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독감 예방주사 다 맞으셨습니까? 예. 저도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맞았습니다. 그래서 요즘 뭐 독감도 굉장히 유행도 많이 했잖아요. 또 그뿐 아니라 감기도 있고요. 또 이것뿐 아니라 우리나라도 보면은 어렸을 때 여러 가지 예방접종을 합니다. 뭐 B형 간염, 또 뇌염, 뭐 소아마비, 뭐 이런 접종을 합니다. 예방접종을 하면요, 병이나 바이러스가 찾아와도 몸에 항체가 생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겨내거나 적어도 중증으로까지는 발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신에 예방주사를 맞으면 어떻습니까? 아프죠. 요즘은 뭐 그냥 주사 이렇게 좀 수월하게 맞는다 그러지만, 여러분 좀 연세 드신 분들은 옛날에 기억나실 거예요. 불주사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주사 한번 주고 그거를 재활용하려고 불에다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 맞는 것보다 불로 이렇게 하는 것 보는 것 자체가 더 공포스러웠습니다. 어쨌든 주사 바늘에 찔리는 아픔보다는 병에 안 걸리는 게 훨씬 낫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방주사를 맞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이 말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선지자의 목소리를 미리 듣고 예방주사 맞는 것처럼 더 큰 중병으로 발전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선지자의 경고는 일종의 예방주사와 같습니다. 망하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다 같이 망하기 전에 망하는 길로 가는 그 걸음을 멈추라고 하는 경고예요. 근데 한두 번 말해서 안 들으니까 독하게 말하고 세게 말하는 거예요.
독하게 말하고 세게 말하면 아프죠. 힘들죠. 하지만 독하게 말하고 세게 말해서 아픈 것보다는 그 길을 멈추어서 정말 그 심판의 목적지까지 가지 않는 것이 훨씬 유익하기 때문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지금 이렇게 예방주사를 놓는 심정으로 말씀들을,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이스라엘이 황폐하게 될 것이고 멸망하게 될 것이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들입니까? 그러나 실제로 황폐하게 되고 실제로 완전한 심판을 당하지 않는 것이 훨씬 낫잖아요. 그래서 주사바늘이 사정없이 몸을 뚫는 것처럼 센 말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요, 사도 바울이 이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때로는 예방주사 같은 역할을 한다, 그런 의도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여기 보면 성경으로부터 얻는 유익이 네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교훈입니다. 두 번째는요, 책망. 세 번째는요, 바르게 함. 마지막은 의로 교육하기입니다. 두 번째가 뭐라고요? 책망이었죠. 책망은 뭡니까? 잘못된 것을 깨닫는다는 것, 그게 책망 아닙니까? 혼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 보면서요, 하나님의 말씀 보면서 때로는 이대로는 안 된다고 혼나는 말씀이 있어요. 예방주사 맞는 것처럼 따끔하게 우리를 혼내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성경을 읽는 사람들의 유익이라고 합니다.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이 네 가지의 유익을 얻는데 그 중에 두 번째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성경 말씀을 읽거나 또 설교를 들으면서 책망받을 때가 좀 자주 있으십니까? 아니, 목사님, 책망받는 말은 그냥 살짝 지나가고 위로받고 격려받고 축복받는 말만 듣고 싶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궁극적으로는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죠. 그러나 그렇게 위로받고 축복받기 위해서는 때로는 과정으로서 무엇이 필요합니까? 책망이 필요할 때가 있는 거예요. 네 가지 기능 중에 한 가지니까 적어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거나 또 통독을 하거나 설교를 들을 때 한 25% 정도는 책망 듣는 말씀이 있을 확률이 높다. 여러분의 퍼센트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책망의 말씀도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책망이 우리 보고 죽으라고 하는 책망이 아니라 살라고, 회복하라고, 돌이키라고 하시는 책망이지 않습니까? 또 히브리서에도 보면 장성한 자는 단단한 음식을 먹는다라고 합니다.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함으로 선악을 분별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신앙이 성장하려면요, 우리 어린아이 비유에 비슷한데요, 우유만 먹으면 안 되잖아요. 어렸을 때는 우유 먹고 그 다음에 조금 자라면 뭐 먹습니까? 이유식 먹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는 씹어 먹을 수 있는 단단한 음식들, 또 질겅질겅 먹을 수 있는 또 고기도 먹고, 점점 이제 섭취를 하는 거예요. 성경으로부터 우리는 교훈과 위로와 칭찬을 얻습니다. 필요하죠. 하지만 이런 것들만 섭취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것은 우유예요. 단단한 음식도 먹어야 되는 거예요. 때로는 책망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내가 책망받기도 하고 내가 회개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단단한 음식을 섭취하며 나아갈 때 그것이 우리에게 때로는 예방주사가 되어서 세상에 나가서 뭐 좀 잘못하려고 하다가 죄 지으려고 하다가 하나님의 책망의 말씀이 딱 생각나면 예방주사 맞은 것처럼, 아, 이러면 안 되지. 뜨끔하거든요. 하나님 또 책망할 때는 무섭잖아요. 하나님은 경외로운 분이시거든요. 하나님 책망할 때 무서우세요. 그래서 그 예방주사 맞은 게 세상에 생각나는 거예요. 야, 내가 참 하나님 예방주사도 그렇게 혼나는데 내가 좀 죄악의 길을 걸었을 때 이게 하나님 진짜 치시면 내가 어떻게 되겠냐. 정신이 번쩍 드는 거. 이게 바로 이 하나님의 책망의 말씀이 오히려 결국에는 우리에게 은혜요, 위로요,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예레미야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방향이 바꾸어졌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뭐냐 하면요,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치료신앙에서 예방신앙으로 나갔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보통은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일이 터지고 나서 수습하는 신앙입니다. 아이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천부여 어지옵소서 회개하고, 그것도 나쁘지 않죠. 좋습니다. 그러나 미연에 방지하고 하나님이 심판하고 혼내시기 전에, 하나님이 이런 것을 원하시는군요. 말씀을 통해서 미리 책망받아서 내 삶 속에 그 책망이 완전한 심판으로 이루어지기 전에 돌아서고 회복하고, 그래서 치료하는 신앙이 아니라 예방하는 신앙으로 돌이키면 좋겠다. 오늘 그 마음이 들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치료신앙에서 예방신앙으로.
예레미야가 지금 그걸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직 심판이 오질 않았습니다. 아직 바벨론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근데 예레미야 마음속에는 이미 전쟁이 일어났고 이미 그 소리가 들리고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그냥 쾅쾅쾅쾅 문을 두드리니까 예방신앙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서 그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예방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에 얼마나 중요합니까? 근데 여러분이 우리가 우리 몸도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요, 항상 편안한 것을 우리가 추구합니다. 몸에 이렇게 좋은 음식은 입에는 안 좋고 한참 이상해요. 몸에 안 좋은 음식은 하여튼 입에는 딱 맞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식생활을 그냥 우리 입에만 맞는 거를 먹다가 보면은 건강에 경보음이 들려옵니다. 병원에 가서 약도 먹고 이제 뒤수습하느라 이제 또 정신이 없죠. 그래서 미리미리 뭐 운동을 하고 몸에 좋은 것도 먹고 또 그렇게 해야 되는데 꼭 아프고 난 다음에야 치료신, 이것도 우리가 치료, 이제 수습하고 치료하는 거죠. 미리 건강하게 몸을 관리하고 음식 관리도 했더라면 얼마나 좋을까. 이것이 꼭 영적인 부분뿐 아니라 우리의 삶에도 이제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한 번씩 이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면, 전에 한번 혈액 검사를 했는데 고지혈증 초기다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도 거의 다 있으시잖아요. 나이가 들면 다 생긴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의사한테 약은 먹기 싫은 거예요. 약은 먹기 싫고 해서 의사한테 약 꼭 지금 먹어야 되겠습니까? 제가 좀 관리를 해서 운동도 하고 제가 살도 빼고 하여튼 엄청나게 해가지고 약 안 먹을 정도의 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딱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돌아보니까 참 그게 부질없는 얘기였어요. 다. 하여튼 그랬는데 의사가 하는 말이, 의사는 이 촌철살인 하잖아요. 굉장히 객관적으로 얘기하잖아요. 약을 몇 달 후에 먹기 시작한다면 몸은 그만큼 더 나빠질 거예요. 지금 먹는 게 가장 좋은 몸 상태에서 먹는 것이 오히려 낫습니다. 예방하는 의미에서 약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굉장히 정중하게 얘기했지만 이게 확 이렇게 마음에 완전히 와닿더라고요. 나는 치료하는 쪽으로 생각했는데 의사란 뭐냐 하면 이미 진행된 것은 진행된 거고 돌이킬 수는 없고, 물론 좀 돌이킬 수도 있겠죠. 근데 이미 진행된 것은 진행된 거고 여기서 조금 예방하고 조금 천천히 가게 만들고 굉장히 현실적인 조언을 하더라고요.
지혜로운 말 같아요. 예방할 수 있다는 것. 미리, 그것도 미리 시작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밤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수습하는 신앙, 치료하는 신앙에서 대비하고 예비하는 신앙으로 넘어가기를 소망합니다. 2023년 돌아보면 여러분, 이제 연말쯤 되니까 우리가 돌아보면 참 후회하고 아쉬운 것 얼마나 많습니까? 또 하나님 앞에 죄짓고 잘못해서 회개하고 수습하고 뭐 이랬던 그 기억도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가 2024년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새해에는 치료하는 신앙이 아니라 예방하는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는 여러분, 결국 예레미야 선지자의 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이 우리에게 경고할 때 그것이 현실로 경고가 일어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이 이미 우리에게 경고를 줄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그런 마음과 두드림을 주실 때 현실에서는 일어나지 않았을지라도 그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지혜로운 것 같아요. 사람이 알고 책망하면요, 이미 늦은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책망하는 건 항상 한 발짝 일찍 책망하시거든요. 말씀으로 우리에게 도전 주는 건 항상 한 발짝 내지 반 발짝 일찍 주세요. 그때 들으면 괜찮아요. 근데 사람이 지적하고 사람이 책망하면 잘해도 본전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미리 말씀하실 때, 미리 찔림을 주실 때, 미리 책망하실 때 돌이키고 회개하고 회복해서 치료하는 신앙으로, 수습하는 신앙으로 그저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미리 방비하고 예비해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드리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 느낀 것이 있습니다. 선지자가 이렇게 간절하게 부르짖고 이야기했지만 그 배후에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 거예요. 얼마나 돌이키기를 원하겠습니까? 얼마나 회복하기를 원하겠습니까? 그 책망의 배후에 있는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 그 아비의 심정, 그 마음을 생각할 때 하나님, 제가 이제 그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들여서 그저 뒤수습하는 신앙, 치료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동의하며 예비하고 대비해서 함께 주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동역자요 자녀의 신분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런 능력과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